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제가 오늘은 포항 시내에 있는 왕십리 숯불촌이라는 맛있는 고깃집을 발견했습니다. 현지인들이 강력 추천해서 얼른 달려온 이곳, 여러분들 이 고기가 정말로 맛있는 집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제가 이렇게 달려왔는데 어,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코로나 방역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, 당연히. 어, 그리고 어, 여기 테이블이 있는데 각각 방에도 방이 따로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그 방에는 뭐 가-, 회식이라든지 가족 모임이라든지 커플들 데이트 장소, 조용하게 고기 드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는 오늘 여기서 어, 돼지갈비를 먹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 정말 다 맛있는데 어, 제가 돼지갈비를 좋아해서 <clears throat> 돼지갈비를 주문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왕십리 숯불촌 메리트가 뭐냐 하면은 반찬 재사용 절대로 안 하는 집입니다. 네, 그만큼 질 좋은 반찬이라든지 어, 정말 먹, 맛있는 제대로 된 먹거리를 손님들에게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왕십리 숯불촌입니다. 네, 이렇게 갈비를 주문했는데 와, 여러분들 정말로 맛있습니다. 제가 한 입 먹고 진짜 깜짝 놀랄 정도예요. 그 정도로 고기 맛이 정말 부드럽고 살살 녹으면서 어, 정말 식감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반찬 자체도 잘 나오기 때문에 와, 같이 곁들여 드시면은 진짜 궁합이 좋습니다. 그리고 갈비뿐만 아니고 그냥 뭐 삼겹살도 주문해서 뭐 먹어봤습니다. 뭐 갈비랑 삼겹살. 와, 이거 그리고 여러분들 이 겉절이 정말 맛있습니다. 같이 고기랑 같이 꼭 드셔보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된장찌개, 와, 일품입니다. 여러분들 고기 드시고 꼭 한번 된장찌개랑 밥 같이 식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예약도 가능하니까 얼른 뭐 오셔가지고 어, 고기 맛을 즐겨보십시오. 제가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어, 정말 굉장히 숨은 맛집이고요. 포항에 있는 어, 왕십리 숯불촌이었습니다. 많이 이용 바랍니다.